You want a picture?
No, yeah. Yeah, no, I thought that was part of the museum. Honestly, I was like, wait, is this part of the
선교사, 선교사. 최초의 선교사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아무튼간에 선교사인 거야. 아이롱 있고.
아, 엄마 조개 껍데기 이렇게 되게
우리가 해필 저 그룹 투어, 해필 우리가 그룹 투어 하는데 따라 들어와서 정신없지. 여기 완전히 우리끼리만 왔으면 조용하게 볼만했어.
그래.
이제 옛날에 신부님이 주무시던 곳인가 보다.
남자는 이런데 여자는 완전 맞지?